작년 건강검진 결과 완벽하게 정상이었는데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매년 건강검진에서 아무 이상이 없었던 분들이 갑자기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오늘은 건강검진에서는 잡히지 않지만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건강검진은 분명 중요하지만 검진 항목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건강검진은 혈액검사, 소변검사, 흉부 엑스레이, 심전도 정도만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기본 검사로는 우리 몸에서 서서히 진행되는 많은 위험 요소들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급성으로 발생하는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은 검진 당시에는 정상으로 나올 수 있지만 언제든 갑자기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건강검진에서 정상이었지만 갑자기 쓰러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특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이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십니다. 건강검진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매일 밤 4시간에서 5시간밖에 자지 못하고 직장이나 가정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분들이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지속적으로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 호르몬이 장기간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면 혈압이 상승하고 혈관 내벽에 염증이 생기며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건강검진의 기본 항목으로는 잘 발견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수면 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회복되고 재생됩니다. 특히 심혈관계는 수면 중에 휴식을 취하면서 손상된 부분을 복구합니다. 그런데 만성적으로 수면이 부족하면 이런 회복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은 7시간에서 8시간 자는 사람에 비해 심근경색 위험이 20% 이상 높다고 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40대 중반의 한 직장인 남성분이 있었습니다. 매년 건강검진을 받았고 결과는 항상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프로젝트 마감에 쫓겨 매일 새벽 2시까지 일하고 아침 6시에 일어나는 생활을 6개월 동안 지속했습니다. 어느 날 회의 중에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졌고 병원에서 급성 심근경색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안에 치료받아서 생명은 건졌지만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건강검진 결과가 좋아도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최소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명상이나 운동, 취미 활동을 반드시 병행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급격한 체중 변화와 불규칙한 식습관입니다. 건강검진에서 혈당, 콜레스테롤, 혈압이 모두 정상 범위였다고 해서 안심할 수 없습니다. 특히 최근 몇 개월 사이에 체중이 급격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한 경우, 그리고 식사를 거르거나 폭식하는 패턴을 반복하는 경우는 매우 위험합니다. 왜 이게 문제일까요? 급격한 체중 증가는 내장 지방을 빠르게 축적시킵니다. 내장 지방은 단순히 저장된 에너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염증 물질을 분비하는 활성 조직입니다. 이 염증 물질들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며 혈액 응고를 촉진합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단기간의 건강검진으로는 감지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불규칙한 식습관도 심각합니다. 아침을 거르고 저녁에 과식하는 패턴, 야식을 자주 먹는 습관, 탄수화물과 지방 위주의 식사는 우리 몸의 대사 리듬을 무너뜨립니다. 특히 공복 상태가 길어졌다가 갑자기 많은 양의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0% 이상 높다고 합니다. 또한 체중이 단기간에 5kg 이상 증가한 사람은 정상 체중을 유지한 사람에 비해 급성 심혈관 사고 위험이 2배 이상 높습니다. 실제로 30대 후반의 한 여성분은 건강검진에서 모든 수치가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다이어트와 폭식을 반복하면서 6개월 동안 체중이 8kg 증가했다가 다시 5kg 감소하는 등 요요 현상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졌고 검사 결과 부정맥과 함께 심장 기능 저하가 발견되었습니다. 여러분, 체중 관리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급격한 변화는 우리 몸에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천천히, 꾸준히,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운동 부족과 갑작스러운 과격한 운동입니다. 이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입니다. 평소에 전혀 운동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등산을 간다거나 친구들과 축구를 하거나 헬스장에서 무리하게 운동하는 경우 말입니다. 평소 운동을 하지 않으면 심폐기능이 약해지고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격렬한 운동을 하면 심장에 급격한 부담이 갑니다.
심장은 갑자기 많은 혈액을 펌프질해야 하고 혈압이 급상승하며 약해진 혈관에는 과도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특히 위험한 것은 새벽 운동입니다. 우리 몸은 새벽 시간대에 혈압이 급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강한 운동을 하면 심근경색이나 뇌출혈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실제로 골프나 등산 중 갑자기 쓰러지는 사고의 대부분이 새벽이나 이른 아침 시간대에 발생합니다. 반대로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현대인들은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고 집에 와서도 앉아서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봅니다. 이런 생활이 지속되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혈관 내에 찌꺼기가 쌓이며 심폐기능이 약해집니다. 건강검진에서는 아직 정상 수치일 수 있지만 몸은 이미 위험한 상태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50대 남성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10년 넘게 사무직으로 일하면서 거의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건강검진 결과는 매년 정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등산을 가게 되었는데 다른 친구들을 따라가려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정상 근처에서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졌고 응급헬기로 병원에 이송되어 응급시술을 받았습니다. 관상동맥이 70% 이상 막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운동은 규칙적으로 자신의 체력에 맞게 해야 합니다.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는 것은 운동을 하지 않는 것만큼이나 위험합니다. 매일 30분씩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네 번째 공통점은 숨겨진 가족력과 유전적 요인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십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중에 50세 이전에 심근경색, 뇌졸중, 급사한 분이 있다면 여러분도 위험군에 속합니다. 문제는 일반적인 건강검진으로는 이런 유전적 위험 요소를 제대로 평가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라는 유전 질환이 있습니다. 이 질환을 가진 사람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보다 2배에서 3배 높은데 일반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이 약간 높게 나와도 그냥 식이조절 정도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혈전이 잘 생기는 체질, 혈관벽이 약한 체질 등 다양한 유전적 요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평소 혈압이나 혈당이 정상이어도 특정 상황에서 갑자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 30대 중반의 남성분은 매년 건강검진을 받았고 결과는 항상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운동 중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선천적으로 심장혈관 기형이 있었고 이것이 평소에는 문제가 없다가 운동으로 심장 박동이 빨라지면서 위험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분의 아버지도 젊은 나이에 비슷한 증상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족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중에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으로 고생하신 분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에게 알리고 일반 검진 외에 추가적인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심장 초음파, 경동맥 초음파, 운동부하 심전도 같은 검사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공통점은 작은 경고 신호를 무시하는 습관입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몸이 보내는 신호를 그냥 지나치십니다. 우리 몸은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반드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예를 들어 가끔 가슴이 답답하거나 조이는 느낌이 들 때, 계단을 오르면 숨이 많이 찰 때, 팔이나 턱으로 통증이 퍼지는 느낌이 들 때, 이유 없이 심하게 피곤하거나 어지러울 때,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피곤해서, 나이 들어서, 스트레스 받아서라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위험한 신호들이 있습니다. 운동이나 활동 중에 가슴 통증이나 압박감이 생기는데 쉬면 괜찮아지는 경우, 이것은 협심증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저리는 증상, 말이 어눌해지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생겼다가 금방 좋아지는 경우, 이것은 일과성 뇌허혈 발작으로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심한 두통, 특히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강도의 두통이나 갑자기 생긴 심한 두통은 뇌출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규칙하게 뛰는 느낌, 특히 맥박이 매우 빠르거나 불규칙한 경우는 부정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0대 초반의 한 여성분은 몇 달 동안 가끔씩 가슴이 답답하고 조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쉬면 괜찮아져서 그냥 넘겼습니다. 건강검진도 정상이었고요. 그런데 어느 날 시장에서 장을 보다가 갑자기 심한 가슴 통증과 함께 쓰러졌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었고 관상동맥의 주요 혈관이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생명은 건졌지만 만약 이전에 경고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병원을 찾았다면 이런 위급한 상황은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평소와 다른 증상이 있다면, 특히 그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정상이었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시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세요. 지금까지 건강검진에서 정상이었지만 갑자기 쓰러진 사람들의 5가지 공통점을 살펴봤습니다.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급격한 체중 변화와 불규칙한 식습관, 운동 부족과 갑작스러운 과격한 운동, 숨겨진 가족력과 유전적 요인, 그리고 작은 경고 신호를 무시하는 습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천 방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최소 7시간 이상의 수면을 확보하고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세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 요가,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세요. 둘째, 규칙적이고 균형 잡힌 식습관입니다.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먹고 과식을 피하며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급격한 체중 감량이나 증가는 피하고 한 달에 1kg에서 2kg 정도의 완만한 체중 변화를 목표로 하세요. 셋째, 규칙적이고 적절한 운동입니다. 매일 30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무리한 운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운동 전에는 반드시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고 자신의 체력에 맞게 강도를 조절하세요. 넷째, 가족력 확인과 정밀 검사입니다. 가족 중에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 병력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추가 검사를 받아보세요. 일반 건강검진 외에 심장 초음파, 경동맥 초음파, 운동부하 검사 등을 고려해보세요. 다섯째, 몸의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평소와 다른 증상, 특히 가슴 통증, 호흡곤란, 심한 두통, 어지럼증, 한쪽 팔다리 마비나 저림 등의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증상이 일시적이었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시고 반드시 검사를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건강검진은 시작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정상이라는 것은 검사한 항목에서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의미일 뿐 완벽하게 건강하다는 보증서가 아닙니다. 진정한 건강관리는 일상에서의 작은 습관들, 몸이 보내는 신호에 대한 관심, 그리고 예방적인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공통점을 꼭 기억하시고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 당장 개선하기 시작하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 정보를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